안녕하세요. 단타와 가치투자사입니다. 이번에는 핫하디 핫한 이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위메이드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엔에프티 관련주라고도 볼 수 있긴 한데 메인은 엔에프티라기보다는 위메이드 스스로가 테마가 되고 있는 종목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무슨 말인지 상세히 들어가서 보도록 하죠. 위메이드가 그래도 뭐하는 기업인지 어떤 종목인지는 알고 이해를 해야겠죠. 위메이드는 게임 회사입니다. 업력도 꽤나 긴 편이고 회사의 창업자도 그리고 현재 대표를 맡고 있는 전문 경영진도 게임업계에서 오래 경험을 쌓아온 분들이죠. 한국 기준으로 보자면 지금 시점에서 게임업계 이십 년 정도 된 분들이 한 거니까 사실상 게임업계의 최초부터 경험한 게임 산업의 산 증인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기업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처음부터 대박을 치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 한동안 그저 그런 메이저 게임 회사 중 하나였는데 최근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시월 한 달에만 주가가 백육십 퍼센트 상승했던 것은 물론 연초를 기준으로 하자면 무려 천백 퍼센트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코인 이야기가 아니고 주식 이야기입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수준이죠. 위메이드의 주가 성장 비결은 뭘까요? 게임 회사인데 이해를 돕기 위한 게임 중 집중해서 봐야 할 것은 미르포라는 게임입니다. 게임을 잘 모르는 게임 알못이 보면 그냥 다른 알피지 게임이랑 비슷하다 싶을 것 같은데요. 이 게임에서는 광물을 캐는 노가다 작업이 있습니다. 사실 뭐 이런 노가다 작업이야 어느 게임에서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게 재밌는 것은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피투이, Play to Earn이라고 하는데 놀면서 돈을 번다는 것이죠. 사실 게임하면서 돈 버는 형태야 여러 가지 과거에도 있긴 했었는데요. 게임 캐릭터를 키워서 판다거나 게임에 있는 아이템을 팔아서 현금을 확보하는 이런 행위들은 과거에도 있었죠. 하지만 이 게임에서 돈을 번다는 것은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위메이드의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설명을 따라서 이해를 가볍게 먼저 해보도록 하죠. 앞에서 보여드린 캡처 이미지처럼 게임 안에서 캐릭터가 광물을 캐게 됩니다. 게임 내에서는 흑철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캐낸 광물을 게임 안에서 아이템을 사거나 거래할 수 있는 게임 속의 머니, 드레이코로 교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드레이코는 위믹스 크레딧으로 환전하며 게임 바깥의 세상으로 나갈 수 있죠. 그리고 이것을 게임 바깥의 또 다른 거래수단 위믹스로 바꾸게 되고요. 위믹스를 현금화하게 되면 실제 돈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과정이 좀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게임에 있는 아이템이나 캐릭터를 파는 것이 아니라 게임에서의 플레이를 통한 광물이 돈으로 환전되는 것이죠. 게임을 떠나서 위메이드라는 주식 종목으로 보게 되면 이 프로세스가 하나의 포인트인데 좀 더 자세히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위메이드가 만들어 놓은 플랫폼은 게임이 있기에 가능하긴 했지만 게임 플랫폼이라고 볼 수는 없는 형태입니다. 게임만 보자면 게임 유저는 즐겁게 게임 안에서 노동을 하며 흑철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안에서 거래하기 위한 화폐 드레이코로 환전을 합니다. 여기서 위메이드는 게임 안에서의 수수료를 먹겠죠. 그리고 게임을 떠나 수익을 창출하고 싶은 게임 유저들은 이를 위믹스 크레딧으로 바꿀 겁니다. 게임 밖으로 나오는 과정이지만 위메이드 전체로 보자면 여기서도 위메이드 전체에서는 수수료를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위메이드 크레딧에서 위믹스로 바꾸는 과정, 여기서도 수수료 개념이 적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확하진 않지만. 그리고 위믹스를 다른 거래소로 보내는 과정에서도 비용이 붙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쉽게 보자면 유저의 캐릭터가 열심히 일해서 모은 자원, 흑철을 현금화하는 모든 과정에서 수수료 수취가 가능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프로세스만 하더라도 엄청난 건데 주식의 종목으로 기업의 자본 가치로 훨씬 매력적인 부분은 한 단계 더 나가면 좀 더 보입니다. 이걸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 일반 현실 세계로 좀 바꿔서 보도록 하죠. 게임 속에서는 게임사가 만든 가상의 조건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여기서 가상의 조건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과를 따야 하는 사람들이고 실제 우리가 얻고 싶은 건 화폐, 화폐 중에서도 달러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죠. 우리가 물건을 살 때는 달러만이 필요한 겁니다. 자, 이렇게 몰입을 해보고 보도록 하죠. 일단 우리는 사과나무에서 사과를 땁니다. 힘들여서 따겠죠. 팔다리 쑤셔가며 사과를 따서 경매장에 팔고자 합니다. 이 거래로 받을 수 있는 것은 달러가 아니라 금속 동전, 상평통보라고 해둡시다. 우리는 상평통보만 받을 수 있는데 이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냐? 게임 내에서 그렇듯이 그 자원, 사과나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심을 수가 없습니다. 사과나무는 생태계 창조자가 주는 곳에 가서 따야 하죠. 그러니까 생태계 창조자가 근본적인 자원을 핸들링 할 수 있다는 것인데, 생태계 창조자가 사과나무를 많이 주면 많은 사람들이 사과를 쉽게 딸 테니까 사과 가격은 떨어질 테고요. 사과 공급이 많아지니까요. 사과나무를 줄이면 사과의 가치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사람들 간의 싸움은 날 겁니다. 어쨌거나 창조주가 사과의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창조주가 사과를 거래하고 난 다음에 수수료도 먹을 수 있습니다. 뭐가 어쨌든 우리는 이렇게 힘들어서 딴 사과를 상평통보를 받고 팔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도 비슷한 과정이 이어집니다. 상평통보를 원 단위, 그러니까 천 원, 만 원 단위로 바꾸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상평통보를 달러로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 비율도 창조주가 정할 수 있습니다. 나름의 수요와 공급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가상세계가 아닌 심지어 현실 세계에서도 수요와 공급에서 기업들이 가격 결정권을 가지는데 창조주가 이 정도 비율을 조정하지 못할 리는 없죠. 그래서 이 비율도 창조주의 영향을 받을 텐데 원에서 달러까지 가는 형태에서도 창조주의 영향은 끼칠 겁니다. 일반 사용자들이 그 비율의 공식을 이해할 순 없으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말해보면 위메이드는 흑철 공급을 하면서 흑철 거래 수수료를 먹고 거래 수수료를 먹으면서도 그 비율을 조정할 수 있고, 위믹스 크레딧과 위믹스 그리고 위믹스 코인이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로 나가는 과정까지도 모든 것을 관장할 수 있는 빅 브라더인 셈입니다. 게임은 하나의 세계를 창조해 나가는 것인데 위메이드가 만든 지금의 세계는 현실과 연결되는 세계 모두 다 위메이드가 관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파이가 커지기만 한다면 위메이드의 탄탄대로는 보장된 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판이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세계 기준이고요. 게임의 동접자 수를 알려주는 사이트인데 스팀을 기준으로 십일월 십사일 봤을 때 전체 전세계 게임 중에 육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아니라 전세계에서요. 판이 커지고 있는 셈인데 아직 육 위라는 것은 제가 볼 때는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아직도 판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이야기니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판이 커지면 위메이드의 수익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위메이드는 스스로의 힘만으로 판을 키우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른 게임사들도 끼우고 있죠. 경제 시스템의 핵심인 위믹스를 중심으로 판을 키우고 있습니다. 바람의 나라의 개발사인 슈퍼캣은 물론 룽투코리아, 달콤소프트, 액션스퀘어, 조이시티 등과 협업을 하고 있는데 실제 이게 영향이 있다는 것은 주가의 흐름으로 알 수 있습니다. 관련 기업들의 협업 내용이 퍼지게 되면 룽투코리아, 조이시티, 액션스퀘어까지 해당 종목들의 주가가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다 보니 위메이드는 다른 테마에 속한 게 아니라 위메이드 스스로가 테마가 되고 있는 모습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르포만을 사용한다면 사용자가 제한적일 수 있지만 다른 게임과 협력을 한다면 위믹스 군단이 생겨나는 것이죠. 판을 어떻게 키워야 할지 잘 이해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위메이드 사단에서 주요 기업들의 역할을 좀 이해해 보도록 하죠. 일단 위메이드는 전체를 지배하는 기업으로 내부에 다양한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단의 또 다른 상장사인 위메이드 맥스가 있는데 게임 제작과 유통에 관여하는 것으로 파악되고요. 앞에서 주로 말씀드린 위메이드 사단에서 현재 키로 보이는 경제 시스템 암호화폐는 위믹스라는 브랜드이고 이 위믹스는 위메이드 트리에서 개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위메이드 트리가 중요한 역할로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인지 최근 합병을 발표했습니다. 공고일은 십일월 초였는데 이사회 결의일은 시월 말부터 진행되고 있던 것으로 보이네요. 꽤나 오래전부터 준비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합병이 형식적으로 완료되는 시점은 내년 이월입니다. 그렇다면 위메이드가 엔에프티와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무엇보다 먼저 다른 엔에프티 기업처럼 암호화폐를 거래 수단으로 한 디지털 자산 거래 시장을 형성하고자 시도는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시도는 아직 적정 시기가 아니라고 본 것인지 사이트는 있지만 크게 활성화되어 있진 않았었고요. 그 외에 또 준비하는 것이 있는데 십이월 중에 캐릭터를 엔에프티로 거래하는 마켓을 만들다고 공표했었는데요. 이 거래 활성화가 엔에프티 관련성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뿐만이 아니라 아이템 역시 거래하는 마켓을 만들었는데요. 실제 사이트를 보게 되면 이렇게 아이템이 등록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참여자 등을 볼 때 아직 완벽하게 시장이 형성되어 있다기보다는 주로 위메이드가 공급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어쨌거나 죽어있는 사이트가 아니라 거래가 되고 있는 사이트라는 게 긍정적으로 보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활성도나 그 영향력으로 볼 때 현재 주가의 흐름은 엔에프티와는 별개로 보인다는 게 제 해석이긴 합니다. 이 같은 흐름에 따른 실적도 좀 살펴보기로 하죠. 주가는 실적에 선행한다고 하고 대개의 경우 이슈만큼이나 실적이 빠르게 따라오는 경우는 흔치 않아서 큰 기대를 하지 않고 실적을 살펴봤는데 결과는 의외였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빨간색으로 보이는 적자가 계속되었으나 이천이십일 년에 기록에서는 반전이었습니다. 반전의 수준도 엄청난데요. 이천이십 년 연간 매출을 이천이십 년 삼 분기 만에 갈아치웠습니다. 사실 갈아치운 수준이 아니라 삼 분기임에도 불구하고 일 점 오 배 정도 늘어난 매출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대로라면 연간 기준으로는 두 배가 가능할 것으로 보였는데요. 매출 증가의 내용을 제품군으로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 알피지 액션 게임의 매출이 크게 늘었는데 무엇보다도 국내에서 집계되는 매출의 영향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삼 분기 기준으로 국내 알피지 매출은 천억입니다. 작년 연간 전사의 매출이 천이백억이었는데 사업부 하나로만 삼 분기에 천억이니까 엄청난 성장을 했다는 것이 여기서부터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미르포를 통한 매출 증대가 주효하고 있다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나마나 하긴 하지만 주가 흐름도 보도록 하죠. 뭐 말할 필요도 없이 꾸준한 상승세입니다. 지난 팔월에 비하자면 네 배 혹은 다섯 배 가까이 주가가 뛰었는데요. 그 사이 종합주가지수는 삼천 밑으로 떨어져서 돌아오지 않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자면 엄청난 강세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 흐름은 위메이드 맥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위메이드 맥스와 위메이드는 같은 이슈로 움직이고 일심동체로 움직이는 느낌이 있어서 따로 구분해서 분석할 필요가 없는 수준입니다. 위메이드를 보면서 떠올랐던 건 리니지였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인터넷에 많이 떠돌던 말 중에 집에서 게임만 하는 아빠가 한심해 보인다는 자녀의 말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아빠를 확인해보니 리니지 성주였다는 썰은 이미 잘 알려진 썰입니다. 집에서 게임만 해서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었다는 전제였는데요. 사실 충분하다는 수준을 뛰어넘는 정도였죠. 그 같은 붐을 일으켰던 엔씨소프트의 주가를 길게 살펴봤습니다. 최근 시점보다는 과거를 좀 봤는데 이천구 년이 좀 눈에 띄어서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이천구 년 상반기 거의 매주 상승하면서 주가가 다섯 배 가까이 뛴 구간이 있습니다. 다섯 배라는 배수로만 보자면 지금 위메이드와 유사하지만 그 판의 규모는 사뭇 다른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K컨텐츠의 인기가 상한가를 유지하고 있는 요즘의 K컨텐츠 기반의 산업에서의 실적을 수요시장의 규모가 다른데 과거 유사 업종의 사례와 비슷한 수준일 것이라고 예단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위메이드 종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게임업계라는 특성에 맞게 불거진 이슈를 실적으로 연결하는 모습을 빠르게 보이는 한편 판을 키우는 이슈가 계속 등장하면서 쉽사리 죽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지난 종목을 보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죠. 앞서 위믹스 거래를 위해 빗썸과 같은 거래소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빗썸 거래소의 대주주 종목인 비덴트 여전히 천장이 없는 수준으로 뛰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해서 주목받고 있는 위지윅 스튜디오 역시 주춤주춤하는 듯 하면서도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이렇게 해서 눌리는 구간으로 갈지 아니면 다시 우상향으로 갈지는 다음 주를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갤럭시아 역시 빠지는 듯 하다가 눌리지 않고 반등하긴 했는데요. 하지만 구간 탈출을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은 조금 아쉽게 보입니다. 주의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위메이드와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엔에프티고 뭐고 우리가 테마 자신이다라고 강력하게 외치면서 그 성과를 보여주는 것이 너무나 인상 깊었는데요. 한동안은 꽤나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하게 주목해야 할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의 위메이드의 정보가 영양가 있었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종목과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